심슨타운에 왔습니다. 와, 크러스티랜드, Phineas and Butterfat Ice Cream Parlor. 여기가 스프링필드예요. 빠밤밤밤밤밤밤. 스프링필드 Elementary School. 오, <laughs> 완전, 완전 귀여워. 와, 완전 귀엽다 여기. 저기가 심슨 ride예요. 심슨 ride. 여러분, 모스 식당 좀 구경해 볼까요? 뭐 있는지? <laughs> 와, 잘 꾸며놨다. 이거 똑같아. 저거 있고 저기 그 식탁 있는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식탁 있고. 자, 크러스티 랜드를 한번 타러 가봅시다. 이거는 30분이나 기다려야 된대요. 그런데 이거 마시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타러 가는 건가 설마? 우리가 지금 여긴데? 설마 이렇게 많다고? 이제 곧 타는 것 같긴 한데 엄청나게 걱정을 많이 시키네요. 이거 봐요. 이런 거 컨디션 있거나 motion sickness 있거나 이러면은 못 탄다고. 기대가 됩니다. 재밌는데 목이 너무 아파요. 저희 찍혔어요. <laughs> 사진 찍는 줄들 모르고 있었는데. 그래서 방금 탄 거는 어떤 거냐면 어떤 자동차 같은 거에 탄 다음에 천문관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동그란 화면이 있는데 그 화면 보면서 자동차가 들썩들썩 거리는 거예요. 근데 너무 앞뒤로 심하게 왔다 갔다 거려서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넌 어땠어? 오케이. Lower Lot으로 내려갈 거예요. 좀 이따 지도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쪽 지역은 지금 해가 떠 있는데 저희 쪽은 계속 비가 와요. 구름이 조금 빨리 없어져야 될 텐데. 이쪽이 Lower Hutt이라는 곳이에요. 저기 보시면 트랜스포머 ride 있고 여기 주라기 공원 ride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Upper Lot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놀고 있었던 거고요. 여기 해리포터고 여기가 스프링필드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렇게 내려가서 Lower Lot이라는 곳에 가고 있는 거예요. 그다음 나중에 다시 올라와서 재밌었던 거 몇 번 더 타고 나가야죠. 자, 이쪽은 머미 있고요. 앞에 트랜스포머 있고요. 저쪽에 주라기 공원. 아, 자꾸 우비를 쓰면은 해가 뜨고 우비를 벗으면 비가 또 오고 왜 그럴까요 도대체? 해 뜨니까 좀 따뜻해지네요.
Jurassic World.
자, 주라기 월드는 여기 같은데? 주라기 월드는 한 30분 기다려야 되는데 10분이네? 쥬라기 월드 10분 만에 탈 수 있어요. Nice. 방금 전에 멀미날 것 같은 걸 좀 탔으니까 여기 앉아서 조금 편안하게 있다가 물 한 방 맞아주고 트랜스포머 타고 재밌는 것만 골라 타면 될 것 같아요. 줄이 무지 짧아요. Nice.
Operation shortly. Thank you for your patience.
하필이면 저희가 탈라고 하니까 고장이 났대요. 그래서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상보다 오래 걸릴 것 같다 해서 그냥 나왔어요. 아, 정말 저 사람들 어떡해. 저희 갇혀가지고. 머미는 지금 10분밖에 안 기다려도 되니까 우선 이거 먼저 타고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를 타야겠어요. 옆쪽이 Express line이고 여기가 normal line인데 <laughs> 여기가 사람이 더 없는 것 같아요. Nice. 와, 이게 제일 재밌었어요, 탄 것 중에. 와, 진짜 재밌다. 엄청 빨리 움직이는 그런 롤러코스터인데 와, 엄청 재밌네. 자, 이제 트랜스포머스 타러 갑시다.
Transformers, where you from?
He's from New Zealand.
New Zealand.
And speak English and what else? What else you speak?
I speak Korean.
No. I speak Korean. I'm from South Korea. 안녕하세요. Let's go. Let's go.
Oh wow, nice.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Thank you. 아니 뭐 타러만 오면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줄 그냥 쭉쭉 들어가네. 날은 잘 잡긴 한 것 같아요. 안 좋은 경우도 조금 있었지만 저는 트랜스포머 싱가포르에서 탔을 때 조금 기억이 나거든요. 똑같거나 비슷할 거라고 생각돼요. 똑같은 것 같아. 자, 이 안경 쓰고 타는 거예요. 저기 있는 자동차를 타고 3D 영상들을 보는 거예요. 싱가포르에서 탄 거랑 똑같았어요, 내용은. 근데 다시 타도 재밌어요. 아, 또 비 와? 아니지? 멀미해? <laughs> 좀 쉬자, 쉬자. <laughs> 쥬라기 공원 다시 재운행해서 타러 왔습니다. 오. 와! 오, 씨! 와, 씨. 야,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와. 아, 물이 이거 맞을 수밖에 없네요. 분수 같은 걸로 계속 뿌려대요.
Will be entering Predator Cove.
이거 뭐야? 아, 뿌리지 마! 아!
남자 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오, 랩터 튀어나온다, 랩터. 오, 티라노사우루스 킹덤. 올라갑니다. 으아! 으아! 와, 씨, 다 젖었어. 아, 내 신발. 오! 어! 어! 안 돼! 으아! 으아! 아, 내려올 때 영상을 모르고 꺼갖고 못 찍었어요.
They're sending you out.
<laughs> 지금 여기에 랩터 이벤트 하고 있어요. 구경시켜 드릴게요.
Be careful. It's kind of a nice hello. I'm going to hold on to each other. You want to look like you're part of a pack, right?
저렇게 커?
That's how these animals hunt.
지금 날씨가 많이 개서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World Famous Backlot 저쪽에 있다고 하네요. 저건가? 뭔지 모르겠어요. 킹콩 360 3D. 여기 그 영화관이 있나봐요. 오케이. 저쪽이요? 다시 Upper Lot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2시 45분. 탈만한 건 거의 다 탄 것 같아요. 이제 탈만한 건 다 탔으니까 이제 먹을 거 좀 먹고 뭐 재밌었던 거 뭐 한두 번 더 타던가 아니면 쉬던가 사진 좀 찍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겨울에 오시면은 이런 아이스크림도 못 먹어요. 여름에 오시기를 모두들. 생각해보니까 제일 재밌는 워킹데드를 안 했어요. 워킹데드 하러 가야 돼 이제. 밥 먹고? 토하지 않을까?
설마 배고파.
알았어. 워킹데드 하기 전에 우선 여기서 도넛을 먹을 거예요. 그 유명한 더 빅 핑크. 더 빅 핑크랑 더 라지 레드 도넛 둘 다 7불 79예요. 얼굴만 해요 도넛이. 와, 사이즈 봐요. 제 손바닥보다 커요. 대박. 다시 해리포터의 세상으로 와서 여기서 심슨들 도넛을 먹을 거예요. 와, 기관차 아저씨 바뀌었네. 역시 여기는 추운 날씨에 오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희 여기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Three Broomsticks. 여기도 뭐 식당 이런 거 음식 파는 것 같은데 먹어도 되겠지? 들기도 힘들어.
<laughs> 겁나 커요. 우선 둘이서 나눠 먹을 거예요. 찢어서 먹자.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달아. 크리스피 크림하고 똑같다 맛이. 크리스피 크림. 자, 마지막으로 탈 워킹데드입니다. 여기도 warning이 있어요. 아, 무서울 것 같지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국 드라마 시리즈였는데 직접 체험을 하게 됩니다. 저는 좀비가 세상에 실존한다면 제일 빨리 죽을 것 같아요. 아우, 아, 나 귀신의 집 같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 Let's try this. 와, <laughs> 야, 시작부터 기다리는 거부터 쩌네요 진짜. <laughs> 이거 장난 아닌데? 여기가 무한도전에도 나왔잖아요. 아, 장난 아니다. 재밌었어. 별로 안 무섭던데? <laughs> 아, 그냥 무서운 척 한 거지. 이제 슬슬 집에 가볼까 해요. 날씨도 춥고 그래서. 유니버설 스튜디오 너무 즐거웠어요. 비가 와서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날이 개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Peace.